냠냠냠냠냠냠냠. 엄청 맛있어요. 육아로 지친 땡아. 쪽, 쪽, 쪽. 놀러온 별이. 페라? <laughs> 가까이 오니 또 땡아가 으르릉 되고 있어요. 오지말라고오르렁오르렁오르렁오르렁 꼬리를 흔들어 보지만 음 그래 가라 안 되겠다 시끄럽다다롱 오르롱, 오 내가 귀찮대 배당기는 자기 코앞에 갖다 놓고 음, 그 음, 소리만 지르고 있어 벼라 가라 푹푹 잘 먹네 냠냠냠냠냠 쪽쪽쪽쪽쪽 귀가 이거 오늘은 또 큰일 나나? 응. 단꼬리 한번 볼까? 쫑. 쫑쫑쫑쫑. 쫑쫑쫑. 별아, 니가 거기 들어가면 어떡하냐? 어? 형아 밥 주다 일어났잖아. 별아. 아이고, 애기들 밥도 못 먹고. 응. 자. 차려 놓고 시어 자. 별라 페라. 여보 이 별아. 베리 좀 불러 줘 봐. 별이가 방을 차지해버렸어. 뭐라 별이가 근데... 방을 차지해버렸다고. 밥을 방. 밥을? 응. 그어 집을 잃은 우리 어미와, 응? 애기들은 어떡하란 말이냐, 응? 여기 있네. 으르렁으르렁 하고 있고. 그라에러와자 얼른 자. 자료로 꼬시고 자. 아이고, 새 소리. 자. 옳지. 아유, 착하네. 아, 유 잘했어요. 그래. 왜 거기 들어가 있어? 응? 내가 됐냐, 이제? 그렇지. 거기 얌전히 있어. 옳지, 착하다.